다음은 내일의 교육입니다. 세계의 다양한 교육 현장을 보여주는 다섯 편의 교육 다큐멘터리를 통해 우리 교육의 희망을 발견할 수 있을 것입니다.
역사와 문화, 교육이 함께 어우러지는 경험을 학생들이 이 다큐멘터리 영화제를 통해서 하게 된다면 새로운 뉴노멀 시대에 아이들의 경험을 확대할 수 있는 좋은 경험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마지막 내일의 교육은 제가 좀 더 자세하게 소개를 하고 싶습니다. 대구광역시 교육청, 대구교육박물관과 공동 기획한 내일의 교육 섹션은 전 세계의 다양한 교육 현장의 목소리를 담았습니다. 전 세계를 충격에 몰아넣은 사건, 구일일 테러. 당시 부시 대통령은 한 초등학교에서 테러 소식을 접합니다. 그곳에 대통령과 함께 있던 초등학교 아이들은 이십여 년이 지난 지금 어떻게 살고 있을까? 테러 이전과 이후의 미국에 대해 새로운 관점을 제시하는 작품, 구일일 키즈입니다.
I noticed something was wrong when a guy came in and whispered something into the president's ear.
Today we've had a national tragedy.
They were carefree, innocent children before, before that, that time.
열악한 환경 속에서 자신의 꿈을 향해 나아가는 학생들과 이들을 열정적으로 가르치는 선생님의 모습을 담은 작품, 조지아의 음악학교.
ძალიან ბევრი როგორი როგორი სირცხვილი, როგორი სირცხვილი. ავიღო დო, დო. დო. დადე მაგი მი, მი, დო, დო, რე. ჩაიყვანე.
초등학교 일 학년생을 통해 자유와 책임을 가르치는 라트비아의 교육을 만나는 천사들의 합창.
Latviešu Manas mammas krustmāte zina, ka.
중국에서 민주주의가 실현된다면 난생 처음 반장 선거를 치르는 중국 우한의 한 초등학교 이야기를 담은 반장 선거 저를 뽑아주세요.
所以我说你完全不具备当班长的这个资格。
程程还有一个缺点，好，说我说了，呃，比如说，呃，程程太话太多了。
这爱说话是下课跟同学一种沟通方式。
就是程程说徐小飞，呃，数学课跟刘一恒讲话，那程程看见了他还不是？
우리 시대의 초상일 수 있는 대한민국 입시의 극적 현장을 포착한 공부의 나라. 교육이라는 프레임 안에서 다양한 시각으로 바라본 수준 높은 교육 다큐 영화들을 소개합니다.
경찰과 군이 오토바이 동호회까지 등장을 해서 한바탕 전쟁을 치렀는데요.
꿈이 되진 않았으면 좋겠어요. 고삼들이라면.
네, 저도 아이를 키우기도 하고요. 컴패션 활동을 하면서 세계 각국의 아이들을 만나게도 됩니다. 우리가 아이들에게 사랑을 베풀고 배움을 주면 이 아이들이 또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사람들로 성장할 거라 믿습니다. 내일의 교육에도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